가거도 방파제 사건 현재까지 투입된 혈세가 3천억이 됩니다. 부실공사로 인해서. 부실공사의 원인은 해수부 공무원과 설계사가 공법의 타당성을 따져보는 시험의 결과를 조작한 의혹이 있다에서부터 출발하고요. 그런데 해당 수사를 담당했던 팀장이 서해청장의 외압을 받고 수사를 종결하지 못한 채 타 부서로 발령되었다 하는 의혹에 대한 것입니다. 가거도 방파제 복구공사 배임 사건 관련해서 수사의 외압을 행사한 사실이 있죠?
없습니다.
다음 됐습니다.
하도록 지시를 했고 위원장님 잠깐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부인하는 것을 하고 총경 이철우 전 해양경찰청 보안과장 나오시기 바랍니다.
이거 위원장님 이거.
중간에 발령 나면 너 모질이 돼. 수사하는 것보다 수사 덮는 게 예술이야. 이와 같은 발언 한 사실 있죠?
예, 있습니다.
네. 이건 누가 들어봐도 수사를 빨리 끝내라 하는 압박인데요. 맞죠?
제가 수사를 빨리 끝내라고 한 건 아니고 3개월 안에 끝내라고 한 것이고.
그 말이 그 말이에요. 모금원 경위 나오세요. 지금도 배를 타고 계십니까?
예, 배를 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증인은 지금 수사 전문가로서 중간에 도중에 갑자기 배타라고 명령을 받은 겁니까?
압수영장 그 신청서를 다 만들어 놓고 발령이 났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수사에 배제돼 가지고 지금 배를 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이명준 청장께서 그 보고를 안 받았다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그것은 우리 직원들이 다 알고요. 그 관련 보고서가 또 있습니다. 다 거짓말입니다.
그 다른 보고서도 제출해 주시겠습니까?
예, 그 제출해 드리고.
네.